일반인이 골키퍼 전문 레슨을 배운다면 과연 프로 선수의 슛을 막을 수 있을까요? 족집게 전문 레슨으로 점점 진화하는 생활축구 골키퍼들, 풋볼 티키빠따에서 함께 하시죠. 오늘 이제 스포잇과 저희 풋볼 티키빠따가 함께하는 골키퍼 천하제일 골키퍼 대회를 이제 진행을 할 건데, 그 전에 먼저 저희를 좀 도와주실, 저희에게 오늘 많은 가르침을 주실 두 분의 코치님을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헌신하신 권정혁 대표님, 스포잇의 권정혁 대표님이세요. 이제 실제 현역 코치로 생활을 하고 계신 수원대 코치님, 방형곤 코치님이십니다.
하나, 둘, 셋.
자, 한번 생각해 봐야죠.
아, 이러면 파울. 아, 이거 파울이에요? 이러면 파울. 파울이에요?
그 전에 이제 중거리 슛 전에 잡는 연습 좀 먼저 하고 해야지 부상도 없을 거고 이제 잡는 법도 좀 배우시는 기회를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catching 간단한 거부터 좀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중거리 슛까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
어, 좀 많이 좀
다들 잘하고 계시긴 한데 포인트를 하나 짚어주시면.
네, 지금 잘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신데 지금 몸을 볼이랑 좀 가깝게 낮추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몸 돌리시는 것보다 실제 경기에서 이렇게 몸 돌려버렸을 때 바깥으로 와버리면 더 놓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을 최대한 낮춰가지고 잡, 잡으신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볼에 따라서 몸이 가면 되지 먼저 몸을 돌리시면 안 돼요.
아까 팔꿈치 말씀드렸죠? 팔꿈치. 시.
가운데, 가운데. 자, 볼을 보시고.
아, 네.
자, 볼을 잡으실 때 항상 삼각형으로 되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이 사십오 도 정도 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게 너무 피, 피셔도 안 되고 너무 당기셔도 안 되고. 하나, 둘, 셋, 넷, good. 오, good.
오, 나이스.
오.
오, good. 하나, 둘, 셋, 넷, good. 좋아요. 좋아요.
중거리 슛 막는 거 해보실 건데요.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둬서 레슨을 해주시는 게 좋을까요? 이게? 들어가는 게 될까요?
네, 일단 중거리 슛은 이제 스텝이 자유롭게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서 있는 자세에서 뜬다고 이제 못 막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범위가 좀 넓어야 되니까 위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나오시면 안 되고, 그러니까 적절한 위치를 찾고 그 위치에서 자기가 스텝으로 움직일 수 있는 폼을, 자세를 잡아주시면은 또, 또 특히 중거리 슛이 오다가 흔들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특히 아까보다도 더 중요한 게 볼 끝까지 보는 거. 이제 이런 점들만 좀 유의해 주시면은.
Wow.
오, good!
Wow.
에이, good! 오!
오.
오, nice. Good. 오, 좋습니다.
이 동작.
오, nice.
오, 나이스.
Good. 오, good.
오, 나이스. 어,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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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코너킥.
자, 지금 또 말씀드리면은 쳐내시는 건 잘하시는데 휘두르잖아요, 골키퍼가. 휘두르면 이런 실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펀칭을 할 때도 정확하게 갖다 대야지 정확하게 맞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를 때린다는 생각으로 차버리면은 잘 못 맞는 경우가 많이 생겨요.
저희가 오늘의 주제 중거리 슛 컨테스트 첫 번째 중거리 슛 컨테스트 들어갈 건데요. 그 전에 아마 잠깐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몰래 온 손님이 한 분 계십니다. 여러분들께 인정사정 없는 무자비한 중거리 슛을 보여주실 현재 현역 프로 선수시죠. 안산 그리너스에 계시는 진창수 선수 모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순서대로 이제 룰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나이, 난이도 조절을 좀 했습니다. 가장 첫 번째 바로 보고 계신 백피디가 첫 번째 키커가 될 거예요. 자, 첫 번째 키커, 두 번째 키커는 여기 방영 코치님, 세 번째 키커는 저희 대표님, 권정 대표님 되실 거고, 총 다섯 번 기회 중에서 두 번을 진창수 선수님이 직접 차주실 겁니다. 이원희님
라인만 안 넣어도 되겠네요.
일 차 시도 갑니다. 오! 홈런! 두 번째 방형곤 코치님 나오셨습니다. 자, 인정사정 없으셔야 돼요. 이 번 키커 갑니다. 오! 자, 세 번째 키커입니다. 갑니다. 어우, 들어갔어요.
와.
그냥 현역 아니에요. 프로입니다. 자, 가시죠. 일 차 시. 오!
와. 아.
아하! 자, 두 번째 키퍼 유병규님, 첫 번째 키커 백피디. 오, 막아냈어요. 오른발 들어갔어요.
와.
권 대표님, 아, 들어갔어요.
야.
오, 들어갔어요.
와.
우와! 이야, 키퍼 송상민님. 자, 백피디 아직까지 한 골도 못 넣었어요. 아, 들어갔습니다. 오른발! 아하, 정면이었습니다. 권 대표님. 오유! 진창 선수님, 오른발!
와.
오! 자, 어디로 갑니까? 직선! 아하. 세 번째 키퍼 윤승우님.
아하, 홈런볼 두 번째.
칩샷?
오유, 이거는 뭐. 아우, 낮게 깔아서.
<laughs>
<laughs> 갑니다. 오른발!
아, 홈런!
다섯 번째 킥! 어, 들어갔어요. 자, 갑니다. 백피디. 오, 자, 첫 번째. 오른발! 구석!
와, 왼,
찔렀어요. 자, 이번에는 왼발로 갑니다. 아하. 우와! 자, 사정 없이. 오른발! 오!
와,
손끝을 사정 없이. 오른발! 오! 손끝을. 오! 오른발! 아!
아,
나갔습니다. 자, 막아냈어요. 오른발! 감았는데, 오!
오른발 가만히.
와! 야, 이거는 뭐 알고도 갑니다. 오른발! 아, 정면이었어요. 자, 구석인데, 오! 갑니다. 오른발! 아하! 자, 가만 찼는데, 오호, 모서리 맞고 튕겨나왔죠. 갑니다. 오른발! 오! 어? 일. 자, 왕성재님, 마지막 도전자입니다. 오른발! 오! 자, 이거 막으면 두 개 세이브예요. 오! 오른발! 이거는 찔렀네요.
와,
아하, 높게 떴네요.
와.
오! 오! 자,
다음 이야기. K리그 현역 공격수와의 일 대일 상황? 골키퍼 꿀팁 배우고 일 대일 세이브 능력을 길러봅시다. 풋볼 티키빠따 채널 고정!